제가 예전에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영화 관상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거기서 주인공이 엄청 유명하고 유능한 관상가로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의 얼굴을 이렇게 보고 나면 그 사람의 운명을 딱딱 맞추고, 그래서 유명하게 이렇게 왕을 맞추는 자리까지도 가게 되는데요. 다른 것보다 그 영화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 주인공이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후회하면서 이렇게 작게 읊조리는 말이 있거든요. 내가 저 바람은 보지 못하고 파도만 바라보고 살았구나. 딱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거를 딱 듣는데, 그거를 딱 보는데 딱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이 세계에 존재하는 영적 실체를 알지 못하면 지금 드러난 문제 혹은 드러난 응답만을 보고 살아가겠구나. 진짜 배경의, 영적 배경, 보이지 않는 그 배경에 의해서 나타난 것인데 그것을 알지 못하면 자꾸 드러난 것에 반응하겠구나. 그래가지고 전 여기에 또 감동을 먹어가지고 렘넌트들한테 이 영화를 보여줬습니다. 아, 이거를 보고 너네가 딱 봐라. 근데 렘넌트들이 다 보고 나서 모든 렘넌트들이 동시에 저를 보고 내가 왕이 될 상인가. <laughs> 분명히 그거 하지 마라 그랬는데 딱 그것만 기억에 딱 남아있더라고요. 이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에 따라서 우리가 어떠한 응답을 볼 때, 위기를 볼 때에 남겨지는 것, 부딪히는 게 딱 달라집니다. 때로는 나로부터 드러나는 게 달라져 버려요. 우리가 다른 힘이 아닌 진짜 보아야 할 것을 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힘으로 충만하시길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성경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자랑해야 할 걸 자랑하고 다른 것으로부터 힘을 얻지 않는 귀한 바울의 고백을 발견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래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사람을 창조하실 때부터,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으셨습니다. 그 말씀이 생명을 얻었고요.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사람에게 생기도 생명을 불어넣으셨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축복을 가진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지 못하면 결국 뭐로부터? 하나님을 떠난 자와 같이 다른 거로부터 힘을 얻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 세상 가운데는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다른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의 자녀들도요, 자꾸 다른 힘을 얻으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요한복음 8장 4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비의 욕심대로 행하고 딱 말합니다. 그 처음부터 살인한 그 사단의 욕심대로 말하고, 그 사단은 어떤 존재인데요? 진리가 그 속에 없고 진리에 서지 못하는 존재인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게 딱 사단이 추구하고 있는 그거하고 완전히 똑같습니다. 심지어 무엇을? 거짓을 제 것으로 말하며 그걸 통해서 자꾸 힘을 얻으려고 한다니까요. 심지어 다른 힘을 얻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사야서 14장 12절에서 14절에 보면 계명성 딱 나옵니다. 그 계명성을 보고 하늘에서 떨어졌다 얘기하거든요. 13절에 내 마음의 자리를 높이고자 하고 14절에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려 하는도다. 즉 우리가 다른 힘을 딱 얻게 되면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자꾸 나를 드러내려 합니다. 자꾸 내가 잘하려고 합니다. 내가 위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우리를 향한 진짜 하나님의 참된 힘은요, 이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리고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자꾸 다른 거 노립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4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세례요한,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 엘리야. 그게 결국 뭡니까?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서 일으켰던 기적과 행했던 행위와 그 능력과 그 방식을 가지고 사람들은 나의 것으로, 나의 힘으로 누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진짜 예수님은 그걸 누리라고 하신 게 아니거든요. 오늘 빌립보서 3장 2절 4절에서 6절에서 보면요, 뭘 누립니까? 개들을 삼가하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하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몸을 상해하는 일을 뭘 말합니까? 바로 할례 받는 걸 말하거든요. 이 당시에 율법으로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할례 받지 못한 자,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은 취급을 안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강조하는 사람들에게 치우치지 말라고. 6절에서 8절의 말씀에 또 보면요, 열심으로는 나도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고 내가 사실은 그 무엇으로도 육체로 자랑할 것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이었다. 하지만 진짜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인 줄 믿습니다. 실제 우리가 육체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하늘에 붙잡혀 있는 그 상을 쫓아가지 못한다면 자꾸 다른 거 취한다니까요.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 세상 풍조를 따라 공중권세 잡은 자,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이렇게 나옵니다. 세상 풍조를 따라간다 하니까요, 그냥 단순히 그냥 세상 방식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세상 풍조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세대의 풍조를 말하거든요. 정확한 말씀에 보면 세상이 아니고 세대의 풍조. 그 말은 그때 그때 시대마다 달라진다 그럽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많이 바뀐 게 뭐냐면 청소년 마약 문제, 청소년 도박 문제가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말은 세상에 마약하면 다른 나라 이야기였으면 지금 우리는 마약이 거의 풍조처럼 되어져 버린 겁니다. 아, 니 요새 공부하기 힘드나? 이거 한번 해봐. 니 너무 힘드냐? 이거 한번 해봐. 이게 너무 자연스럽게. 왜? 다 하니까. 궁금하니까. 이렇게 따라가서 다른 힘으로 가서 결국 멸망 가운데 거하거든요. 우리는 이 뒤에 배경에 있는 사단의 역사를 분명하게 알고 우리는 참된 힘을 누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참된 힘은 어디입니까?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에 말하죠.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리게 되면요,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는 근본 본체이신 하나님의 본체임에도 불구하고 높이려 하는 것이 아니라 죽기까지 뭐 하셨다? 복종하셨다 그랬어요. 오늘 아까 찬송했죠. 복종케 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낮아지고 복음 때문에 더욱더 섬길 수 있는 참된 힘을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꾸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타나 버려요. 내가 연약하면요, 자꾸 나를 드러내려 하거든요. 왜? 난 이렇게 강한 사람이야. 난 이렇게 힘 있는 사람. 난 이렇게 많이 아는 사람이야. 왜? 그게 우리가 가진 약함을 감춘다 생각하거든요. 진짜 힘 있는 사람은 그냥 요동하지 않습니다. 나의 진짜 힘인 그리스도를 참되게 누리시고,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말하셨죠. 마태복음 17장 1절 18절 변화산으로 제자들을 데려가셔서 보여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를 고백한 베드로와 함께 있던 제자들을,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 교회를 세우고 천국 열쇠의 비밀까지 준 제자들에게 변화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보여주시죠. 무엇을요? 엘리야와 모세와 예수님. 그걸 보고 베드로가 또 고백합니다. 성격 엄청 급해요. 이곳이 좋사오니 초막셋을 짓고 딱 고백합니다. 그때 조금 후에, 잠시 후에 딱 보니까는 아무도 없고 뭐만 남았더라? 예수만 남았더라. 우리가 진짜 누려야 될 건요, 모세와 같은 선지자의 지도력도 아니요, 엘리야와 같은 많은 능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하시길 소원합니다. 진짜 이걸로 가득한 힘을 누리지 못해버리니까 자꾸 다른 거에 속는다니까요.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에 바울은 얘기하죠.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믿음으로 하나님께부터 난 의가 우리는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하나님 자녀된 신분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다른 것 때문에 다른 걸 자랑하면서 자랑하라고 하나님 자녀로 부르신 게 아니라 믿기만 했을 뿐인데 하나님이 나를 의로 여기셨어요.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겁니다. 그 축복의 비밀로 진짜 감사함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린 이러한 힘을 가지고 무엇을 향해 달려갑니까? 이제 하늘에 있는 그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야 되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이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구원하셨습니까? 나를 왜 부르셨습니까? 그 소명의 말씀을, 그리고 나의 사명의 말씀을, 그 천명의 말씀을 꼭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우연히 어쩌다가 힘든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 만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자녀 삼으실 때 분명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는 정확한 언약으로 붙잡고 그 상을 향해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21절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왜요? 우리가 이제 어디에 속한 게 아니라 이 땅에 속한 게 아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권, 우리의 천국 시민권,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하늘에 있는지라. 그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방향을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마태복음 28장 10절 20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가르친 모든 것을 분부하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고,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는 것, 결국 세계복음화의 방향이 나의 인생 결론의 방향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자꾸 헷갈리거든요. 내가 조금 더 잘 살고 여유 있을 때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의 세계가 어딘지 빨리 확인하시면 돼요. 바울은요, 내가 어디 서바냐까지 본다 그랬거든요. 근데 하나님 로마까지 인도하셨죠. 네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우리가 바라보는 세계가 어디까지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아무도 말하지 않는 땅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 제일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중국이 평생의 땅끝인 분도 있습니다. 그 현장을 향해서 계속 복음 전하고 다가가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아니다, 맞다, 틀리다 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참된 사명과 소명과 천명의 방향을 따라서 우리가 응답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진짜 우리는 결론적으로 그 힘을 어디로부터 그리고 어떻게 누려야 되겠습니까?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제가 영어 성경을 잘 안 찾아보는데 사실은 이번에 좀 찾아봤습니다. 계속 저는 이걸 가지고 in Christ라고 생각해요. 계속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혹시나 싶어 찾아봤습니다. 근데 I can do everything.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힘 누구냐? 그를 통해서 through him 딱 되더라. 아, 그리스도를 통해 내게 능력 힘 주시는 자를 통해서 할 수 있다고 딱 고백돼 있더라. 그 안에 있는 거는 우리의 위치, 신분, 현 주소라면요. 결국 무엇으로부터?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힘을 우리는 얻으시길 소원합니다. 그 첫 번째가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을 내 안에 임재하셔야 돼요. 아는 거 말고요. 아는 거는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알죠? 아는 거는 그냥 떠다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나에게 힘이 되려면 내 안에 믿음으로 임재하셔야 돼요. 그리고 말씀으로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오늘 말씀 중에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그것만 봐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이시다. 딱 나오거든요. 그 말씀을 정리하셔서 내 안에 흔들리지 않도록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9가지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형상 입은 자로, 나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부은 자로, 하나님이 작정하신 에덴의 축복을 분명하게 누릴 자로 나를 부르셨는데, 내가 다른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보좌의 축복으로 시공간을 초월하여 237 나라 현장까지 빛을 증거할 수 있도록 나와 교회와 현장을 향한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전무후무한 응답을 누릴 자로, 그 응답을 계속 기도 속에서 확신을 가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3시대의 응답을 우린 누려야 되겠습니다. 중직자 시대, 렘넌트 시대, 전도제자 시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시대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전도자를 사용하십니다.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들이 사실 하나님이 작정하신 전도자임을 확신합니다. 전도자는요, 전도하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전도하는 사람은 전도하는 사람이죠. 전도자는 뭡니까? 전도할 사람입니다. 아, 저 사람 꾼이네, 그렇게 얘기하죠. 저 사람 도사네, 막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거를 많이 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어딜 가도 낚시꾼이네 하면요, 어딜 가도 낚시만 생각이 나는 사람들입니다. 실제 우리가 있는 현장 가운데에 딱 바라봤는데 전도, 어떻게 복음 전하면 되지? 요거 생각나는지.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아, 여기서는 뭐 하면은 어떤 장사라면 돈을 벌 수 있겠나 그 생각한다 하더라고요. 왜? 그 생각하는 사람 정말 많거든요. 왜? 내 안에 각인돼 있고 진짜 내가 무엇을 우선순위하는가. 그래서 우리가 전도자의 축복을 완전하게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뭡니까? 공중권세에 잡은 자를 이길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공중권세에 잡은 자가 있는 거는 아시죠? 이거를 대항할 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나는 못합니다. 저 역시 못합니다. 그런데 누가 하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내주하시는 그 성령께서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아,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제 한계더라고요. 제 고민이고 제 수준이고, 거기에 갇혀버리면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볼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응답을 볼 수도 없습니다. 우리 모든 현장 가운데서 내 수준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방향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현장을 정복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5가지 힘을 누리셔야 돼요. 그냥 힘이 아니라 권능이라고 한 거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하나님이 부으시는 영력, 하나님이 부으시는 지력, 하나님이 부으시는 체력, 하나님이 부으시는 경제력, 하나님이 부으시는 인력. 요것이 진짜 나의 힘이 돼버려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만으로 사실은 영역은 충만합니다. 이걸 믿어지는 만큼 힘이 되는 거거든요. 지력은 뭡니까? 가장 고상한 지식이, 오늘 고백했죠, 바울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에요. 사실 그리스도 알면 됐습니다. 현장에서 막 많은 걸 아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이제 집에서 한 번씩 가정에서 이야기를 할 때 아버지랑 형은 아는 얘기를 합니다. 회사 일 얘기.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회사 일 그냥 멍하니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냥 가만 듣고만 있습니다. 몰라도 듣고만 있습니다. 왜? 그 구성원 안에서 있거든요. 근데 아니까 막 대화를 하더라고요. 그 가운데 제가 아는 거 나오면 딱 얘기합니다. <laughs> 그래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왜? 진짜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라도 됩니다. 근데 그리스도 알면 아무 문제 될 게 없더라고요. 우리 안에 진짜 힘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는 여정을 CBDIP로 정리하시는 거예요. 이번 리더 때는 이거를 망대로 세워라 그랬거든요. 언약의 망대, 비전의 망대, 이미지의 망대, 비전의 망대, 작품의 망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망대를 통해서 볼 게 있다 쭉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정확한 건 아, 이게 여정이구나. 이걸 보시면 돼요. 이게 결론이 아니고 여정. 언약 잡고 현장을 바라보고 그 가운데 기도와 꿈을 꾸고 그리고 하나님이 남겨주신 작품을 남기고. 이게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니까. 여정이라니까. 마지막으로 세 가지 뜰의 응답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많이 알죠. 기도의 뜰, 즉 제사장의 뜰이죠. 렘넌트의 뜰, 이방인의 뜰. 말씀에서 한번 확인해 봤어요. 실제로 이스라엘 성전의 뜰은 몇 개였을까요? 정말 많더라고요. 여인의 뜰, 이방인의 뜰, 제사장의 뜰, 뭔 뜰, 유대인의 뜰, 쫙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방인의 뜰을 완전히 이렇게 분리시켜 놓은 걸 봤거든요. 근데 에스겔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알려준 환상을 보여줍니다. 에스겔에게 보여준 환상에 나타난 뜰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깥뜰, 안뜰, 성전뜰. 딱 세 가지. 근데 하나님은 이방인과 유대인의 구분을 없애시고 여인과 남자의 구분을 없애시고 단순히 그냥 밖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장막이 갈라지고 그 성벽의 문을 완전히 허무는 그 비밀을 예비해 놓으셨더라고요. 우리가 누려야 될 뜰의 비밀이 그렇습니다. 뭐 구분은 지었지만요, 누구든지 올 수 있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비밀을 누릴 성전으로, 그리고 내가 있는 집에서도 사실 이 뜰엔 응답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집을 가만 생각해 보니까 거실이 이방인과 렘넌트의 뜰이구나. 안방이 기도의 뜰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다고 아무나 온다고 안방 다 열어주고 이러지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집을 이렇게 누리고 성전을 누리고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처소로 중심 삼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 이 7가지가요, 그냥 특별하고 어렵다가 아니라 그냥 하나하나 이번 주에 다 끝내려고 막 달려들지 마시고 평소에 항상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면서 힘이 되는 것을 날마다 발견하는 한 주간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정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모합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 되시고 내 안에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른 힘에 의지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힘을 따라 세상을 덮고 공중권세를 덮고 있는 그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떠나갔고 우리 발 아래 무릎 꿇는 비밀의 응답을 누리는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